안녕하세요. 디바이러스 뿜뿜여사입니다. 우와, 여러분 오늘 제가 어디 갈게요?
안녕하세요. 뿜뿜여사 채널의 구독자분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우리는 여름휴가를 왔어요.
왔습니다.
So I waste some time when I'm lying there, just get it all out what's in my head, and I, I'm feeling a little peculiar. And so I wake in the morning and I step outside and I take a deep breath and I get real high and I scream from top of my lungs, what's going on?
놓치고 싶지 않죠. 사랑이 오려나 봐요. 그대에게 늘 좋은 걸.
저 혼자 왔습니다. 상자는 다른 곳에 갔어요. 오늘 주문진 해수욕장에서 이렇게 여러분 만나서 너무 반갑고요. 반가운 마음으로 첫 곡 들려드릴게요.
문이 열리네요. 그대가 들어오죠. 첫눈에 난 내 사람인 걸 정말 눈이 부시게 아름답죠. 웬일인지 낯설지 해도 될까요? 처음인걸요. 분명한 느낌 놓치고 싶지 않죠. 사랑이 오려나 봐요. 그대에게 늘 좋은 걸.
그래서 함께 할까요?
마음속으로 그대를 보니 나는 행복합니다. 하루가 모자랄 만큼 그리운 사랑. 음.
그래서 함께 할까요?
마음속으로 그대를 보니 나는 행복합니다. 하루가 모자랄 만큼 그리운 사랑. 음.
자, 그 멜로디가 살짝 들어있어서 <laughs> 더 익숙하지 않았나.
그래도 그대 사랑받는 날 사랑으로 날 감싸주겠죠.
그대도 나도
사랑아 사랑아 내 사랑, 개나리도 피고 진달래도 피고 거북이가 올 텐데 그리워서 어떻게 살까. 눈소망을 늘어지고 소나기 내리면 보고파서 아 그리워서 어떻게 살까. 하늘에서 꽃송이 하얗게 내리면 봄을 어떻게 살까. 그래도 가야지, 너를 위해 가야지. 황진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떻게 오늘 제대로 한번 놀아볼까요? 같이 한번 노실 분들 준비되셨나요? 오늘 우리 주문진 저 대답 없는 노을만 붉게 타 손을 위로 좌우로 그 세월 속에 잊어야 할 기억들이 다시 생각나면 눈 감아요. 소리 없이 그 이름 불러 아름다웠던 그대 모습 다시 볼 수 없는 거 알아요. 후회 없어.
자, 우리 피디님. 어, 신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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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laughs> 큰일 날 뻔했어. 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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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 와, 더 온다, 더 온다. 더 온다, 더 온다, 더 온다. 와! 안녕하세요. 이 유튜브 괜찮아? 안녕하세요. 뿜뿜여사의 여행 동반자예요. 반갑습니다.
장면이랑 같이 왔습니다.
안녕. <laughs> 와, 이쁘다. 진짜 피서 온 사람들 같아요. 와, 예뻐.